Hi guys, I'm Wang Chen. 안녕하세요, 왕첸입니다. Today I just wanna share with you get usages. 오늘은 왕첸이 여러분들과 함께 get 덩어리 사용법을 나눠보려고 합니다. 지금부터 구절 입훈련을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He finds it very difficult to get up early. 그는 아침에 일찍 일어나는 것을 힘들어 했습니다. 여기에서 용법이 find it는 very difficult, it 뒤에 형용사가 오고 그 뒤에 목적에 to가 온 다음에 동사 결합이 오는데요. 이런 사용법이 아주 많이 나오니까 그대로 그 패턴대로 형식들 기억해 주신 다음에 다시 한번 보면은 한눈에 들어오는 그런 관용법입니다. 이해하셨죠? 그래서 여기서 find 하니까 무엇을 찾았는데 어렵다. 무엇을 찾는데 어려운가? 일찍 일어나는 것이 참 어렵다. 그래서 발견했다, 찾았다 이런 표현이 find잖아요. 그래서 여기서 find it를 사용하고 형용사 difficult 쓰고 to 목적 쓰고 거기에 동사 덩어리를 붙여서 사용하니까 이런 재미있는 관용 표현이 나온 겁니다. 계속 내려보겠습니다. They get together with their friends at break time. 그들은 휴식 시간에 친구들과 함께 합니다. 그래서 get together with는 누구와 함께라는 표현으로 됩니다. Stop arguing about procedure and let's get down to business. Stop arguing about procedure는 stop 멈춰라, arguing about 뭐뭐 관하여 쟁론하다니까 stop 앞에다가 사용하니까 쟁론에 대해서 멈춰줬으면 좋겠어. 어디에 관한 쟁론? 절차에 관한 쟁론을 멈춰줬으면 좋겠어 라고 해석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stop 뒤에는 do ing가 오는데요. do는 동사의 대표라고 아까 얘기했다시피 그 뒤에다 ing를 붙이면은 여러 용법이 나오는 겁니다. Let's get down to business 했는데 get down to는 시작하다, 무엇을 착수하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일을 시작합시다 라고 해석이 됩니다. You've got me there. 전혀 모르겠어. You've got me there. 전혀 모르겠어. 이렇게 표현되니까 요거도 덩어리로 장악해 주시면 좋습니다. 계속 내려보겠습니다. Get to work. Don't mess around. 빈둥거리지 말고 일하러 가세요. Get to work는 우리가 익숙하지 않아요? work가. 그러니까 이런 거는 입훈련하면은 바로바로 튕겨나올 수 있는 덩어리 표현입니다. Don't mess around. 그러니까 여기에서 빈둥거리지 마세요 라는 표현이 됩니다. Let's get a bite 하면은 밥 먹으러 갑시다 라고 얘기하는데 Let's grab a bite 라고도 합니다. 그래서 grab는 G R A B입니다. 그래서 grab. Let's grab a bite. Let's grab a bite라고도 합니다. Get yourself together. 너무 좋은 표현인데요. 한번 기억해 두시면 좋겠습니다. Get yourself together. 기운내. Don't get uptight about the exam. Just do your best. Uptight는 살짝 긴장하다는 뜻이니까 don't get uptight 하니까 긴장해 하지 마십시오 라는 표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uptight는 형용사니까 이런 표현의 형용사도 따라오는 거라는 것을 기억하면서 덩어리로 장악해버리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don't get uptight about the exam. Just do your best. 시험 걱정 말고 최선을 다하면 돼 라고 해석이 됩니다. 우리 계속 보겠습니다. Let's get it straight. 분명히 짚고 넘어갑시다 라는 뜻이니까 와우, 재밌는 표현이 많이 나오기 시작하네요. 기억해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Don't get on my nerve. 신경 건드리지 마. 와, 요것도 좋은 표현이잖아요. You've said enough. 당신은 충분히 설명했습니다. I get the picture. 저는 이해했습니다. 그래서 I get the picture. 그림을 이해하다는 거는 내용을 이해한다는 거로도 해석이 되기 때문에 좋은 표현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You've said enough. You've said enough. I get the picture. 당신이 충분히 설명했습니다. 저는 이해했습니다. 라고 해석이 됩니다. 계속해서 짤막한 대화를 보겠습니다. A. Do you get the message? B. Sorry, I didn't follow. A. I mean you should take action at once. B. I got you. Do you get the message? 메시지 받았어요? 그러니까 Sorry, I didn't follow. 저는 메시지를 받지 못했습니다. 다시 말해서 그 메시지에 따라가지 못했습니다. 라고 해석이 됩니다. 그래서 I mean, 저희 뜻은 you should take action. Take action은 행동을 취하다라는 뜻인데요. At once 하니까 바로 행동을 취해야 된다고 얘기하는데요. 라고 해석이 됩니다. 그래서 I got you. 알겠습니다. 얼마나 좋은 표현입니까? I got you. 알겠습니다. 계속 내려보겠습니다. A. You look down. B. I just lost my job. A. Get yourself together. B. Yeah, I'll find a better one. You look down 하니까 기분이 안 좋아 보이는데요 라고 해석이 되는데 I just lost my job. 금방 일자리에서 잘렸어 라고 표현이 됩니다. 그래서 get yourself together. 힘내. 그러니까 yeah, I'll find a better one. 더 좋은 직업을 찾을 거야 라고 설명이 되는 이런 대화였습니다. 이상 왕첸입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